오늘 이 시간에도 나오신 성도님들과 또 온라인으로 예배에 참여하시는 성도님들을 위해 하나님의 은혜와 위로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은 순종하는 자에게는 주시는 축복과 또 불순종하는 자에게 임하는 그 저주가 극명하게 기록된 본문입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은 본문 전반부에 기록된 축복된 이 약속, 하나님의 이 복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일 절 말씀을 보면 이 순종하는 삶의 시작점을 분명하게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모세는 가나안 입성을 앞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와 같이 선포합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자, 여기서 삼가 듣고는 단순히 귀로 흘려듣는 것이 아니라 마음과 뜻을 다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경청의 태도를 의미합니다. 또한 지켜 행하여 행하는 것은 그 들은 말씀을 삶의 현장에서 실천하는 적극적인 순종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구원하신 그 은혜에 대한 응답으로 백성들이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과의 언약을 책임감 있게 지켜나가는 그 모습을 기대하셨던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토록 무거운 책임과 순종의 길을 걷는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는 과연 무엇을 약속하셨을까요? 하나님은 그들의 순종의 단순한 칭찬이 아니라 상상 이상의 놀라운 복으로 응답하시겠다고 약속을 하시는 겁니다. 어, 짧게 몇 구절을 살펴보면 삼 절부터 육 절까지는 그 복이 얼마나 구체적이고 광범위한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말씀을 제가 한번 대신 읽겠습니다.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 그리고 소와 소의 새끼가 복을 받을, 소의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자, 무슨 말씀입니까? 어떤 복을 약속하셨다고요? 그 복은요, 그저 막연하고 어떤 평안을 주겠다는 추상적인 위로가 아니었죠. 성읍과 이 들에서의 안전, 또 가족의 이 안전, 생업의 번성, 그리고 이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에 담긴 매일의 양식까지 이스라엘 삶에 꼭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채워주시겠다는 약속을, 그 복을 주시겠다는 약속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장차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정착하게 될 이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아주 섬세하고 실제적인 축복의 약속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말씀이 우리가 복에 대해 가지고 있었던 기존의 개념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죠. 과거에는 이 복음이 오해되어서 나타나는 여러 가지 부작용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기독교인들은 그 부작용으로부터 우리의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너무나도 극단적으로 기복신앙이나 이 맘모니즘이라는 비판을 피하기 위해서 먹고 사는 문제를 하나님께 간구하기를 꺼려하는 경우들이 종종 발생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이 바로 우리의 가장 현실적인 그 삶의 영역, 곧 강주리와 떡반죽 그릇에까지 미치는 아주 구체적인 것임을 보여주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의 영적인 문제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과 생업의 모든 영역에서 주님이 되시고 함께 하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떡반죽을 하면서 오늘 하루의 양식을 준비하는 그 평범한 순간, 땀 흘려서 일하는 그 삶의 현장, 자녀를 돌보는 그 가정의 자리까지 하나님의 복이 임하는 것을 약속하셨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그 기도문, 주기도문에도 나타나 있죠. 오늘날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의 가장 현실적인 문제를 하루를 살아가 그 양식을 구하라고 친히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이것은요, 우리가 이 기도하는 매일의 기도에도 먹고 사는 문제가 포함되어야 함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고 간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드립니다. 이제 우리는요, 이 복에 대한 시야를 넓혀야 한다는 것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이 듭니다. 왜 하나님은 그 순종의 결과로서 우리에게 이처럼 현실적인 복, 물질적인 복을 허락하신 이유가 무엇일까 하는 것이에요. 다시 본문에 우리가 처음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복은요, 언제 주어지는 결과라고요? 이스라엘이 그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이 주신 규례에 순종할 때 주시는 복이라는 것입니다. 그 복을 얻게 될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엇을 느끼게 될까요? 자신들이 순종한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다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삶의 주관자이심을 깨닫게 된다는 것이에요. 이처럼 우리에게 주시는 그 복의 궁극적인 목적은 우리 삶의 풍요를 넘어서 하나님의 통치가 얼마나 선하고 완전한 것인지를 드러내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 삶에 필요한 모든 것을 하나님께 간구하는 자녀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늘의 복을 주실 때마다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통치를 경험하고 느끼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이 말씀에 순종하는 삶은 때로는 그 세상의 풍조와 다르게 보여서 어렵고 힘들게 느껴지죠. 그러나 우리가 믿음으로 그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에까지 임하시는 그러한 구체적인 은혜를 주실 것이고, 우리는 거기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도 말씀에 귀 기울이고 순종하는 삶, 그 성읍과 들에서 들어오고 나가는 모든 길 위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마다 주께서 약속하신 복이 성읍에서도 들에서도 들어오고 나가는 모든 길 위에서도 임한다 하셨사오니 우리의 가정과 일터, 생업과 일상의 자리마다 하나님의 복이 임하게 하시고 그로 인하여 하나님의 통치가 우리의 삶과 세상 가운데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께서 주시는 복이 나만을 위한 만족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과 이웃을 위해 사용하게 하시며 그 복을 받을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역사하심을 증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고난과 시련 속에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질병과 경제적인 어려움, 관계의 깨어짐과 마음의 상처 속에서 지쳐있는 자들에게 함께 하셔서 그들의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비어있지 않게 하시고 광야와 같은 자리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누리는 귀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신 말씀을 끝까지 의지하며 나아가기를 소원합니다. 모든 성도들의 삶 위에 늘 주께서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